저희는 지쏘티비의 캐고입니다. 자, 오늘은 뭐 할 것이냐? 자전거로 점프맵을 깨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저, 그, 킹뉴씨와 저의 자전거 실력을 한번 볼까요? 자, 그러면 출발하시죠. 고고싱. 어, 이거 점프도 할 수 있네요. 오케이, 클리어. 첫 번째. 또 두 번째 클리어. 오, 쉬운데? 너무 쉬운데? 오케이. 아, 근데 자전거 하니까 그거 생각난다. 그거. 킹뉴씨, 킹뉴씨. 실제로, 실제로 자전거 타실 때 그 넘어져서 울은 적 있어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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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어, 저는 그거, 이거 배울 때, 이거 배울 때 진짜 그, 뒤에서 누가 잡아주고 있는 느낌이 안 들, 안 들 때가 전 제일 무서워요. 자전거 탈 때. 오이씨, 잠깐만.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아, 뭐야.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어려운 게 많어? 오! 오, 약간 되게 중간중간마다 부스터가 있네. 저 부스, 아, 타이밍이, 저 부스터가 제일 좋은 거야. 아니, 왜 자꾸 타이밍이, 잠깐만요. 어, 오히려 좋은데? 아니네. 저러면 이제 분량이 없어지는 겁니다. 어? 피했다. 아, 아, my God. Oh my God. Oh my God. 이런 노래가 있나, 근데? 이름. 호짜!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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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흐짜, 흐짜, 흐짜. 오케이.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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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짜. 오케이. 어, 드디어 만났다. 오! 만나자마자 죽을 뻔.
자, 이제 분량 끝났죠? 만나자마자, 어이, 아니네. 다시 분량 생겼네. 어, 왜 떨어지지? 오케이! 어, 아, 떨어졌다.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그냥 밥 모아줘? 어디야? 지금 어디야, 어디야? 아, 저기 뒤에 있네. Oh my, oh my god, 뭐야. 저희 사실 친구 사이인데 그냥 유튜브 찍다 보니까 그냥 반말을 안 하게 됐네. 아, 자꾸 펭귄, 아, 저 펭귄 저거. 저 펭귄 좀 없어지면 안 되나? 아, 나 펭귄 필요 없는데? 귀여, 귀엽긴 한데. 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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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킹유바 웃긴 거 알려줄까? 내가 지, 지금 자꾸 떨어지니까 건너뛰기, 건너뛰기 지금 하겠습니까? 이거 물어보고 있어. 오케이, 가자! 오, 나 방금 날았어. 오유. 어, 진짜? 오케이, 나 혼자 분노의 질주. 벌써 오십 퍼센트 했네. 저는 기다리겠습니다. 어디 있지? 안 보이는데? 아, 근데 그, 킹유씨 없는 동안 설명하는데, 그거, 제 캐릭 왜 이러냐면은, 제가 각성했어요, 각성. 응, 각성해가지고 이렇게 로봇처럼 됐어요. 이거 어떤 영화에 나오는데. 아유, 아, 떨어졌다. 여러분들 그거 이름은 아실 것 같은데? 아닌가? 야, 킹유가 우리가 그거 나, 그, 두 명 멤버 우리가 소개해줬었나? 어, 아, 그러네. 뭐, 그, 한 명은 안 소개해줄 거야. 어, 그, 어, 그, 지쏘 머랭이라고 티비 있어요. 그거, 저희 멤버, 멤버가 개인 채널 하나 만들어가지고, 그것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짜, 우, 짜. 아야. 그거는 이미 떡상, 떡상 있지 않았어? 어, 너, 너희, 너희 둘이 그, 아, 그러네. 이컨이 나왔네. 그, 그, 킹유바, 킹유바. 너랑, 너랑, 너랑 이컨이가 찍은 그거 영상, 영상이 떡상해야 돼. 그게 떡상해야 돼. 아, 쇼츠도, 쇼츠도 백만에, 아니, 쇼츠도 백 넘었을걸? 아, 펭귄, 저 펭귄.
그러니까 쇼츠 왜 이렇게 떡상했지? 역시 쇼츠도 필요해. 어, 뭐야, 우와, 방금 뭐야, 방금 뭐야, 잠깐만, 뭐야, 방금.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이렇게. 근데 어느 때부터 킹, 아, 킹, 어, 왔다, 왔다. 너무, 너무 킹력을 잊었어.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오! 와, 구멍으로 써? 진, 진짜 하늘의 기 같아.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우. 가스레인지 불 켜고 왔어. Oh my god, 망했어.
그러면 라면 먹어야 돼.
엘리베이터 안에서 우린 사랑을 나눴지.
몇 분 정도 됐죠? 이제 몇 분 정도 됐죠?
아, 아직, 아직 십오 분 안 됐을 거예요. 한 중간 정도만 하고 맞춰야 되나? 저는 육십이에요. 여기서 자꾸 떨어지고 있어.
저희
어쩔 수가 없어요. Oh my god.
빨리 오셔야 돼요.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렵지, 이거? 빨간색 구간. 됐다, 됐다. 왔어요. 가죠. 이번에 그냥 기다려주는 거 없고 그냥 가죠? 아마도? 아, 왜 이렇게 구멍 뚫린 게 많아?
좀 깔아주세요.
바람빰바람. 바람빰바람. 두두두두두두. 따란딴따단. 바람빰바람. 바람빰바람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 생, 진짜 천연, 천연 부금, 천연 부금. 빰빰빰빰빰. 빰. 부스터!
저는 여기서 칠구님을 기다리겠습니다. 칠구님을 기다리겠습니다.
지금 가고 있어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케이, 왔어요. 자, 오늘은, 오늘은 여기까지 해봤는데요. 자, 그, 오늘 저희가 여기까지 한 이유는 저희가 이제 그, 갈 시간이 다 되었어요. 자, 이제 이 탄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자, 그러면 아.